근데요.
어.
실드 아직 살아있나요?
예?
실드 살아있어요?
성지 씨 다리가 왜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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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 그, 산악 때문에, 산악 때문에, 산악 때문에.
아, 예. 다리가, 아, 저, 잠깐만. 아, 산 갔다 와서 떤 거, 떨리, 떨리고 있는 거 맞죠?
아니, 아, 예, 예, 산악, 산악 때문에, 예, 예, 산악, 산악 때문에.
아, 예, 예. 사고 때문에, 맞죠, 사장님?
맞습니다.
예.
인사하듯이 그냥 이렇게 머리부터 이렇게 내려가면 된다는 거예요.
야, 다 왔다, 다 왔다.
인사하듯이
내려, 내려, 성재야, 내려라. 성재야, 내리면 된다고. 성재야, 도착했다니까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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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내려라, 내려라, 내려라. 내려라, 내려, 빨리 내려라.
순서대로 의자에 가서 앉아 계시면 네.
네, 감사합니다. 우와.
양양사관학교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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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화이팅!
말 걸지 마.
아, 아, 씨발 밑에 봤어.
말 걸지 마세요. 할 수 있다. 안 죽는다. 근데 저 선생님 죄송한데 저 색깔이 빨간색이죠? 재수없게. 무게 때문에. 아, 무게 때문에요?
아, 몸무게 때문에.
제가 무거워가지고. 저는 왜 여기로 가죠?
무게 때문에요.
무게. 아, 무게 때문에 저기로 가는 거예요?
예, 와이어 줄 때문에.
아. 되셨어요? 예, 갈게요. 박사. 빨리 버스 투어 점. 기억은 나는데 내려갈 때, 아니 그게 아니고 악소리가 안 나요.
심장이 잠깐 못 못 왔나요?
소리가 안 나요, 그냥.
맞아.
<laughs>